다음은 박성수 송파구청장님께 송파구상공회 17주년을 기념하는 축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선 오늘 송파구상공회 정기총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또 행사 준비하신 우리 이장규 회장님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또 대신 전달도 해드리고 했는데 오늘 수상하신 15분의 사장님들이죠, 회원님들. 저희 민소 7기 가장 큰 목표가 이제 일자리 창출인데 항상 우리 송파 상공회의소가 항상 힘이 되어주시고 성원해 주신 것 감사드리고요. 사실 저희들로서는 여러 가지 중소기업 육성 자금도 올해는 47억 원에서 197억 원으로 대폭 확대하고 여러 가지 제도적으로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방안들을 좀 더 늘려나가고 있는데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육성자금 많이 늘려드리고 하는 것들이. 그리고 일자리 협업센터나 일자리 통합지원센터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상공회의소 회원님들과 회사 운영하시는 과정에서 혹시 인력이 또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 가지 이제 구직 관련 채용 정보도 제공해드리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도움이 현장에서 되었으면 좋겠고요. 또 이제 앞으로 그런 것을 논의하는 과정에서 저희들이 또 개선할 점, 또 보완할 점이 있는지 또 파악을 해가지고 우리 송파에서 기업하시는 분들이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도록 최선 노력을 계속적으로 해나가겠습니다. 오늘 좋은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은.